영국의 위대한 영웅, 허레이쇼 넬슨. 하지만 그는 세기의 불륜남이기도 했습니다. 넬슨은 유럽 최강의 빌런, 나폴레옹에 맞서 싸운 영국 최고의 해군 영웅이었습니다. 전투 중 한쪽 눈을 잃고 팔이 잘려나갔지만 그는 결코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 위대한 영웅의 삶에는 또 다른 전쟁이 있었습니다. 바로 상관의 부인과의 불륜이었습니다. 1798년 넬슨은 심각한 부상을 입고 나폴리로 돌아옵니다. 그를 맞이한 사람은 영국 대사 윌리엄 해밀턴과 그의 젊은 아내 에마였습니다. 다친 넬슨을 가장 극진히 간호한 사람은 다름 아닌 에마였습니다. 처음엔 단순한 존경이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둘의 감정은 더욱 깊어졌습니다. 놀랍게도 에마의 남편 해밀턴은 이 관계를 용인했습니다. 그들은 함께 식사하고 산책하며 하나로 뭉친 셋이라 불렸습니다. 그리고 1801년 에마는 딸을 출산합니다. 아기의 이름은 허레이티아, 넬슨의 이름을 본뜬 것이었습니다. 이들의 관계는 당시 영국 사회를 뒤흔든 초대형 스캔들이었습니다. 1805년 넬슨은 트라팔가르 해전에서 전사했습니다. 마지막 순간 그는 이렇게 유언을 남깁니다. 에마와 허레이티아를 부탁합니다. 하지만 넬슨의 유언은 끝내 지켜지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유산을 거의 받지 못했고 결국 빚더미에 올라 징역형까지 선고받았습니다. 그녀는 런던을 떠나 프랑스로 도망쳤고 외롭게 생을 마감했습니다. 세기의 영웅, 그리고 세기의 불륜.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영웅도 사랑 앞에서는 평범한 인간이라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